이 지역의 집안은 그야말로 폭풍전야와 같았습니다. 61세의 이 지역의 아버지 이상철은 평생을 몸담았던 회사에서 정년 퇴직한 후 급격히 고지식해진 성격으로 가족들을 압박하고 있었는데요. 이상철은 장남 이지혁이 빨리 가정을 꾸려 안정적인 삶을 살기를 바랐지만 비혼주의를 고수하는 이지혁과 번번이 충돌했습니다. 내가 결혼을 안 하겠다는 건 애비가 살아온 평생을 부정하는 거야. 이상철의 불호령에 이지혁은 차갑게 대꾸했는데요. 아버지처럼 희생하며 사는 게 정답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전 누구도 책임지고 싶지 않아요. 이지혁의 어머니 김다정은 초등학교 교사 출신의 지적인 주부답게 중재에 나서보지만 남편의 고집과 아들의 냉소 사이에서 깊은 한숨을 내쉴 뿐이었습니다. 이 집안의 기묘한 평화는 88살의 할머니 조웅래와 87살의 외할아버지 김장수가 지탱하고 있었는데요. 사돈지간인 조웅래와 김장수는 각자 배우자를 잃은 아픔을 공유하며 절친한 친구가 되었고 이들의 유쾌한 티격태격은 이 집안의 유일한 웃음 포인트였습니다. 한편 박성재의 동생 박영라의 변화는 가히 파격적이었습니다. 그동안 고성희의 예쁜 인형으로 살았던 영라는 웹툰 작가라는 자신의 꿈을 지키기 위해 가출까지 감행하며 아버지 박진석과 정면으로 맞섰는데요. 진석은 처음엔 손찌검까지 하며 영라를 억압하려 했지만 엄마가 좋은 사람이라고 왜 그렇게 확신하냐는 영라의 일침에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진석은 석 달 안에 데뷔하라는 조건을 내걸며 허락했지만 이미 데뷔를 마친 영라는 승리의 미소를 지었더라고요. 이 과정에서 진석은 아내 고성희가 숨겨온 추악한 비밀, 특히 우진과 관련된 진실을 알게 되며 성희에 대한 무한 신뢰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오빠 성재 역시 180도 달라진 동생 영라를 보며 자신이 알던 가족의 모습이 허상이었음을 깨닫고 큰 충격을 받았는데요. 사건은 이 지역의 아버지 이상철과 박진석의 과거 악연이 밝혀지며 정점으로 치닫습니다. 과거 이상철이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퇴직해야 했던 사건의 설계자가 모든 전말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고성희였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인데요. 진석은 영라의 의구심 섞인 질문을 추적하다가 마침내 아내 성희가 자신을 속이고 이상철을 파멸시켰으며 그 과정에서 우진이라는 인물을 어떻게 이용했는지 진석은 배신감에 몸을 떨었고 고성희는 자신의 왕국이 무너져가는 것을 보며 광기에 휩싸였습니다. 너희들이 감히 나를 버려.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고성희의 외침은 공허한 메아리가 되어 대저택을 울렸습니다. 박영란은 이제 더 이상 인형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웹툰을 통해 고성희의 이중성을 낱낱이 고발하는 연재를 시작했고 이는 사회적으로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진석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이상철을 찾아가 무릎을 꿇고 사죄했습니다. 상철이, 내가 자네에게 씻을 수 없는 죄를 지었네. 성희의 악행을 몰랐던 내 무지가 자네 인생을 망쳤어. 이상철은 처음엔 분노했지만 진심 어린 사과와 지혁의 행복을 위해 박씨 가문과의 해묵은 원한을 털어내기로 했습니다. 김다정 역시 남편을 다독이며 가족의 평화를 되찾기 위해 노력했고요. 이지환은 영라를 떠나려 했지만 영라는 그를 붙잡았습니다. 지환씨, 이제 경호원이 아니라 내 곁에 있어줄 사람으로 필요해요. 내 웹툰의 주인공이 되어줄래요? 영라의 당당한 고백에 지환은 비로소 환한 미소를 지으며 그녀를 품에 안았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은 계급과 환경을 초월한 진정한 승리였더라고요. 이수빈은 이 모든 과정을 자신의 채널로 생중계하며 진실의 힘을 보여주었고 결과적으로 크리에이터로서 최고의 명성을 얻으며 자신이 원하던 성공을 거머쥐었습니다. 결말은 지은호의 인테리어 프로젝트가 대성공을 거두며 화려한 날들이라는 이름의 복합 문화 공간이 오픈하는 장면으로 이어졌습니다. 지혁은 그곳에서 은호에게 정식으로 프러포즈했습니다. 은호야, 나랑 평생을 함께 해줄래? 비혼주의자였던 내가 너와 함께하는 미래를 꿈꾸게 됐어. 은호는 눈물을 흘리며 지혁의 반지를 받아들였습니다. 박성재는 모든 직위를 내려놓고 해외로 떠나기 전 은호에게 진심 어린 축하 인사를 건넸습니다. 은호야, 지혁이랑 행복해라. 나도 이제 내 인생을 찾아볼게.